아, 식혜도 먹고.
근데 이거 초콜릿국인가?
아, <laughs> 색이 비슷하죠?
예.
아, 초콜릿이 아니군요. 이거 팥죽이야, 팥죽.
그렇지.
누가 먹는 거야, 팥죽? 호랑이가 먹는 건데.
그 전래동화를 아는 거예요.
음.
뭐래?
맞아.
선생님이 무섭나?
어머.
고양이가 무섭나? 선생님? 무서워? 나는 안 무서워. 거짓말. 다 봤어? 나는 널 계속 봤어.
어?
널 계속 봤어.
뭐야? 갑자기?
<laughs> 매일 네 꿈 꿨어.
아유.
뭐라고? 내 꿈에 네가 왔어.
아이, 뭐야? 갑자기.
어. <laughs>
친해서 그러고 있는 거지? 몇 번 안아주는 거야? 넌 예쁘니까. 나라도 한 번 안아줘.
어머나.
<laughs> 우리 벤틀리는 그러던지 말던지. <laughs>
밥들 많이 먹었냐? 밥들 많이 먹었냐?
어머나, 어, 어, 큰일 났다. 어.
아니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밥 먹는. 윌리엄! 윌리엄 어디 갔냐?
원래는 나갔습니다.
어디로 갔을까? 아니 이마에 피도 안 마른 놈들이 뭐 하는 것이냐?
아니.
어? 남녀 칠세 부동석 몰라?
동생이에요.
벌써 남녀 칠세 부동석이니까.
맞네, 맞네, 맞네.
아, 오 세라서 오, 다섯 살이니까 미달이구나.
이거 부정을 못 하시네, 훈장님도.
가만 있어봐.
아. <laughs>
넌 뭐하냐? 이놈이 밥을 먹으라 그랬더니 얼굴로 먹었네요.
부먹 찍먹 뒤를 잇는 얼먹.
이 음식 가지고 이렇게 장난치면 돼, 안 돼?
안 돼요?
이놈들 안 되겠다. 정리하고 또 이제 수업해야지. 알았냐?
윌벤저스의 서당 이야기 잠시.